화끈하고 맛 좋은 철판 요리가 떴다.
아, 정말 맛있습니다.
정말 맛있습니다. 그냥 와서 한번 드셔보세요.
소문 듣고 달려온 경기도 부천의 맛집. 3, 3, 5 모여 앉아 맛있게 먹고 있는 요리는 과연 무엇일까? 정성스레 무엇인가를 잘라주고 있었는데, 아니, 이것은 닭 아닌가요? 아삭아삭 씹히는 콩나물과 맛있게 볶아먹는 철판 요리라는데, 입안 가득 씹히는 그 맛은 둘이 먹다가 하나 죽어도 모를 별미 중에 별미. 그 주인공은 바로
네, 한판 닭불고기요.
한 판 닭불고기야?
네, 완전 맛있어요, 이거.
오늘의 주인공 철판 닭불고기 되시겠다. 찬바람 솔솔 불어오는 겨울, 화끈한 철판 요리로 인기몰이 톡톡히 하고 있다는데 지금 뭐하고 계세요?
아, 예, 오븐에 닭 초벌을 준비 중입니다.
초벌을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?
오븐에 닭을 초벌하면 기름기가 쫙 빠져갖고 담백해집니다.
담백한 맛을 자랑하는 닭불고기는 오븐에 구워 기름기 없이 쫙 구워주는 것이 관건. 이렇듯 뜨거운 열기 속 기름기 없이 담백하게 구워낸 닭불고기는 신선한 채소들과 만나게 되는데, 철판 위 아삭아삭 씹히는 맛 일품인 콩나물과 파절이를 올려주고 거기에 양파와 떡을 보기 좋게 숑숑숑 올려준 뒤 초벌한 불고기를 올려주는데, 마지막으로 남은 순서 뭔가를 조심스럽게 뿌려준다?
아, 요건 특제 소스입니다.
며느리도 모른다는 비밀 특제 소스 뿌려주니 과연 그 맛이 궁금해지는데, 빠르게 손님에게로 출발! 푸짐한 양에 놀라고 색다른 맛에 놀란다. 싱싱한 야채와 함께 철판에 볶아먹는 그 맛은 먹어본 자만이 알 수 있는 별미 중 별미. 둘이 먹다가 하나가 죽어도 모를 환상의 맛이란다. 이렇듯 소문난 맛 한번 맛보기 위해 찾아오는 손님들로 매일매일이 인산인해를 이룬다는데,
네, 좀 바빠요.
바빠도 기분은 좋다. 행복해하는 손님들이 있으니 사장님 기분 좋아지고,
그냥 약간 매콤하면서도 달콤함이 좀 두 개 섞여 있는 것 같아요. 맛있습니다.
지글지글 익어가는 철판 요리에 대한민국 강추위도 단번에 녹아든다.
맛을 알려드리고 고객 입장에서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해드린 것이 저희의 목표이고, 그 최고의 서비스를 통해 저희의 인지도를 올리는 것이 저희의 최종 목표입니다.
대한민국 국민이 반한 뜨거운 유혹, 색다른 철판 요리의 매력 속으로 지금 한번 빠져보는 건 어떨까?